안녕하세요. 필드민입니다. 오늘은 미슐랭 원스타 도사바이 백승욱에 다녀왔는데요. 매장은 청담동에 위치해 있고 지하로 내려가야 됩니다. 저는 약 이 주 전쯤 네이버를 통해서 미리 예약을 했고 예약이 어려운 편은 아니었어요. 저는 혼자 런치로 예약해서 다녀왔답니다. 지하에 위치해 있지만 매장 내부는 모던하고 깔끔한 스타일이네요. 테이블에서는 오픈 주방도 보입니다. 도사바이 백승욱은 한식을 오마주하여 창의적인 요리를 선보이는 곳인데요. 런치는 코스 한 가지로 운영되고 있고 메인 요리만 보쌈과 한우 중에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한우를 선택했어요. 세 종류의 아뮤즈부시가 나왔습니다. 줄전갱이는 구하기 어려운 횟감이라고 하는데 서걱서걱 씹히는 고소한 맛이 좋았습니다. 어묵은 고추 맛이 났고 평범했어요. 마지막으로는 김으로 만든 콘인데 안에는 푸아그라 무스가 들어있고 위의 붉은 것은 크랜베리입니다. 김이 굉장히 바삭했고 푸아그라 맛은 생각보다 진하지 않았어요. 음식 아래에 꽃이 보이도록 투명하게 플레이팅한 게 독특한 요리였어요. 두 번째 요리는 샐러드였습니다. 카다이프는 밀가루를 실타래처럼 얇고 가느다랗게 만든 건데요. 탱글한 수란 아래에 놓인 게 새 둥지 같은 느낌이네요. 먼저 수란을 터뜨려 보겠습니다. 바삭한 카다이프와 부들부들한 수란, 그리고 샐러드를 잘 섞어줍니다.
샐러드에는 트러플 크림 소스가 뿌려져 있어 트러플 향이 은은하게 풍겨오고 각각을 따로 먹는 것보다는 함께 먹을 때가 맛있습니다. 샐러드에 있는 아스파라거스가 중간중간 사각한 식감을 더해주었고 소스에서 느껴지는 트러플 향과 계란의 고소함이 잘 어우러진 메뉴였습니다. 다음은 맛있게 먹었던 잣 요리입니다. 새우, 잣, 콩이 든 그릇에 잣 습을 따라주셨는데요. 여기에도 꽃이 보입니다. 아뮤즈부시에 사용된 꽃과 같은 종류들인데 통일감을 주면서 봄 느낌을 내고자 한 것 같습니다. 습은 되직한 물기였고 한 입 먹는 순간 고소함이 마구 몰려옵니다. 안에 든 새우는 알이 굵고 식감이 탱글해서 습의 부드러움 속에서 자기 몫을 톡톡히 해냅니다. 이건 습과 함께 제공된 옥수수빵인데요. 달달한 빵에 고소한 습을 푹 찍어 먹었습니다. 이 생선 요리를 받는 순간 아, 여기 한식 베이스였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부산에서 잡은 달갱이라는 흰살 생선이고 생선 위에는 고사리가, 아래에는 졸인 무가 있습니다. 달갱이는 오늘 처음 먹어본 생선인데 담백하면서 고소한 맛이었어요. 이번 디시는 자극적인 맛 없이 무난했는데 사실 제 스타일의 요리는 아니었어요. 차라리 생선 구이였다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는데 평소 생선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불호를 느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인 요리인 한우가 나오기 전에 입가심을 할 수 있는 클렌저가 나오는데요. 차가운 차 한 모금을 마시니 입이 개운해지고 향긋해서 좋더라고요. 미디움 레어로 요청드린 투 플러스 한우가 나왔습니다. 사실 고기가 고기겠지 하는 마음에 큰 기대를 안 했는데 결론만 말하면 이거 진짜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원래 구운 마늘을 싫어하는데 고기가 맛있으니 다 맛있더라고요. 이 촉촉한 육즙 좀 보세요. 부위는 등심이라고 하셨고 저는 굽기며 육즙이며 질감이며 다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새콤해서 느끼함을 잡아준 엔다이브와도 궁합이 잘 맞네요.
특히 mashed potato와 먹을 때 가장 맛있었는데 은은한 트러플 향이 나면서 부드러워 고기의 식감과 맛을 살려줬습니다. 사실 이전까지 요리들 중에는 임팩트 있는 한 방이 없었는데 메인 하나로 전체적인 코스의 만족도가 확 올라갔어요. 새콤하고 시원한 초계국수가 나왔습니다. 국수와 함께 육전, 토마토 김치도 나왔어요. 방금 고기를 먹고 배가 부른 상태인데 제법 양이 있는 국수가 나와 조금 놀랐어요. 하지만 새콤하고 시원한 국물과 면을 한 입에 넣어주니 방금 먹은 고기의 기름기가 싹 걷히는 개운함이 느껴집니다. 토마토 김치는 처음 먹어보는데요. 매운맛은 없고 토마토 맛과 함께 진한 고소함이 느껴졌습니다. 약간 따뜻했던 육전은 상상할 수 있는 그 맛이었어요. 양이 너무 많아서 먹을 수 있을까 했는데 개운한 느낌이 좋아서 배가 불렀는데도 거의 다 먹었네요. 모양이 너무 귀엽고 정교한 디저트가 준비되었습니다. 배 모양의 아이스크림이에요. 칼로 반 잘라 먹으라고 하셔서 중앙을 잘라보았어요. 얼음 조각이 사각사각 소리를 내며 반으로 잘렸습니다. 마치 맥반석 계란 같은 생김새인데 겉은 얼그레이 맛, 속은 망고 맛입니다. 망고 부분은 얼음이 갈려 있어 슬러시 같은 느낌이 났고 망고 맛이 은은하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얼그레이 부분이 특히 맛있었는데요. 부드러우면서 입안 가득 진한 맛을 풍겼습니다. 이번 플레이팅도 아주 독특하고 창의적인데요. 따뜻한 쑥차와 함께 먹는 작은 디저트입니다. 세 가지의 차 종류 중에서 쑥을 골랐는데 아주 만족스러운 선택이었어요. 쑥향이 너무 좋고 텁텁하지 않아 리필까지 했습니다. 인절미 마카롱은 엄청 쫀쫀하고 고소했는데 꽤나 달달해서 미숫가루가 생각나는 맛이었어요. 버터쿠키는 바삭바삭한 질감의 익숙한 맛이었고 상투과자 안에는 달달한 감 앙금이 들어있어요. 달달하고 진한 장미 모양 초콜릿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육만 오천 원짜리 코스에 한우 선택어로 삼만 원이 더해져 오늘 식사 금액은 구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청담동에 위치한 도사바이백승욱은 독특하면서도 창의적인 플레이팅이 인상적이었고, 부모님보다는 연인이나 친구와 함께 방문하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스테이크가 정말 인상적이었는데 스테이크를 선택해서 드셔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맛있는 식사하세요.